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인데 어, 삼, 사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죠. 그러니까 십일월 십사일이 이제 마감일입니다. 실적 발표 마감인데 실적을 발표했어요. 우리가 이오플로우가 뭐 실적이 좋으리라고 절대 예상하고 있지는 않죠. 어, 따라서 이제 수치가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렇게 크게 실망할 것은 없어요. 어, 다만 이제 수치적으로 우리가 중하게 봐야 될 거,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앞으로 그 이오플로우의 상황하고 같이 맞물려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걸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신주인수권이 드디어 이제 상장이 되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말씀을 좀 올릴 겁니다. 네. 자, 잘 한번 경청을 해서 도움 좀 많이 받으시고요. 어, 그리고 어, 미국의 글로벌 정책이 바뀌면서 글로벌 정책 대박 수혜주가 있다. 네, 그래서 그 대박주를 말씀드리고 있죠. 자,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꼭 참고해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오플로우 어, 바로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어려운 가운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계신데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이제 보답할 거고요. 자, 살짝 띄워서 마무리가 이오플로우가 됐습니다. 음, 근데 이제 실적 발표는 나왔고, 그래서 그걸 좀 그래도 살펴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백삼십오억 손실, 팔십억 손실에서 좀 늘었죠. 어, 당연하죠. 뭐 지금 어, 매출이 제대로 어, 우리가 의도한 대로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당연한 거고, 어, 그리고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도 순손실이 백오십일억, 작년 동기에 백이십삼억이었지만 막 그런 양태로 음, 어려움이 이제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제 현금, 현금이 기업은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좀 살펴보면 현금성 자산이 한 백억, 작년에 한 백사십칠억, 그래서 한 오십억 정도 좀 줄었죠. 기타 유동금융자산은 크게 변화는 없고 현금은 자꾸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일단 이거 줄어든 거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그러나 이번에 여러분 증자를 하면서 이제 보충을 하면 그러면 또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이오플로우의 실적이 신통치 않은 걸 알고 있고 확인을 했고, 그리고 자금도 좀 줄어든 걸 생각, 아, 일단 확인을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증자를 지금 현재 이오플로우 측에서 이제 하는 거고, 어, 일단 그 유럽 가처분 결과만 일단 좋게만 나오면 그게 성사가 돼서 이오플로우는 살아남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고대하고 있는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실적 발표가 일단 나왔으니까 이게 불확실성인 실적이 노출이 됐기 때문에 주가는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반전할 수 있는 그런 거리를 확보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적 발표가 됐다 하더라도 나쁜 실적에 결코 주눅이 들 이유가 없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가가 또 내린 거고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신주 인수권 증서가 상장이 되죠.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상장이 되면 여러분들이 그 증자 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상장이 됐을 때 이 신주 인수권만 따로 팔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 잘 파는 시기를 잡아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오플로우를 내가 좀 더 사가지고 이 신주 인수권 권리만 더 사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이걸 공략해서 차익을 보겠다. 네, 또는 나중에 신주를 받아가지고 어 나중에 그 이오플로우가 살아났을 때 차익을 좀 얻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시는 분이나 파시는 분이나 굉장히 중요한 라운드가 이때가 되는 거죠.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십일월 이십일 날 유럽 가처분 결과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한 십일월 이십일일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건에 따라서 이 시세도 굉장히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잘 이용하면 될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하여튼 제가 컨트롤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를 주셔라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유럽 가처분 결과 건도 건이지만은 과거에 그 이런 얘기가 있었죠. 국내 대형 제약사하고 씨지엠 공급 계약이 협상 막바지에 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빠르면 시월 내라고 그랬는데 시월은 지났고 십일월로 접어들었는데 이 대형 씨지엠, 대형 제약사와 씨지엠 공급권에 대한 계약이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증자를 위해서 주가 관리를 하는 그런 상황이 도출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작은 재료지만 그래도 그 건에 대한 기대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하튼 여러분들이 이번에 신주 인수권 증서 상장될 때 매매 잘해야 되고요. 요 제가 가이드를 좀 드릴 거고요. 아, 그리고 중간중간 상당히 중요한 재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이제 예, 다음 주가 될 거예요. 네, 요 부분들도 제가 많이 짚어드릴 겁니다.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를 주셔야 제가 그런 건들에 대한 부분을 놓치지 않고 시기적절하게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어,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네. 자, 주가는 삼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사이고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고요. 아, 목표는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어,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이백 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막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아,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아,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아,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이거 좀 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사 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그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어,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어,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어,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어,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어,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아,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아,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